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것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에 기둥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늘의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음, 형제 사랑, 이 딜라, 빌라델비아 교회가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을 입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 그 뿌리를 두고 사는 자들인데, 이들은 연, 저, 칭찬을 받으면서 사는데, 십 절에 보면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켜서 시험의 때를 명하게 하고, 그래서 이 시험의 때를 명하게 하며, 또 십일 절에서 내가 속히 오리니 할 때, 이 속히 오리니가 아니고 지금 오고 계시는 분, 이것을 그 계속 오면서 어제도 얘기했지만 그 일곱째 날을 따라서 안식하는, 하나님이 안식하고 하는 그 과정. 그래서 거기서 너는 굳게 잡아 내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그래서 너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여기서 이기는, 오늘 이제 이기는 자는 데에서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라. 아, 이기는 자가 되어야지. 우리 신앙생활은 이기는 신앙생활이 되어야 되는데, 보편적으로 성공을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자들이 자들로 갈 가능성들이 많습니다. 어디를 봐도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아, 예수를 믿고 성공하는 자, 이 세상에서 성공한 자 대표적으로 우리 십 대 그들의 공통점은 뭐겠습니까? 일단 돈이 많아요. 또 땅이 많아요. 모든 자기의 그 지혜와 자기의 능력 가지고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가지고 거느리는 그런 것을 보고 성공한 자다. 그래서 그 성공을 받으려고, 성공을 본받으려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계시록에서는 성공한 자가 아니고 이기는 자들입니다. 신앙생활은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기는 자가. 그러면 이기는 자가 된다는 것은 너희들이 그 이기는 자가 되어지면 어떠한 우리가 복이 되는가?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라. 성전 기둥 되게 하는 것. 왜 이겨야 되는가 하면 하나님의 성전에 기둥되게 하는 것. 하나님의 성전, 이 건물 성전도 있지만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육체, 저 사십육 년 동안 지은 저 성전을 헐라 내가 삼 일 만에 세우리라. 이 성전은 나의 육체를 가리켰더라고 예수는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니, 그래서 성전 기둥되게 한다. 이기는 자는 성전 기둥되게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오늘 아, 성공한 자가, 성공한 자가 세상의 기준에서 성공한 자가 우리는 기둥돼 가지고 우리는 거기에 본받으려고 지금 수없이 수없이 그 신앙을 따라 사는 우리가 아닙니까? 이거 인정해야죠. 그래서 아, 저렇게 되었더니 교회가 잘 되었더라, 이렇게 되었으니 잘 되었더라고 우리는 그렇게 외치면서 그 오늘도 우리는 이 아침에 그것 때문에 나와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무엇을 더 얻으려고, 남보다 더 출세하려고, 더 많이 가져서 자랑하려고. 그게 더 많이 가져서 자랑하는 그것은 여자의 본성입니다. 또 많은 것을 가지고 힘의 권세를 누리고 지배하려는 것은 남자의, 남자의 본성, 첫사람의 본성, 육의 사람들의 모습이죠. 실존이죠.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둥되게 한다. 열두 기둥이죠. 열두 기둥은 예루살렘의 성은, 예루살렘의 그 성은 열두 기둥으로, 열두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새 예루살렘이 있죠. 그 열두 문, 열두 진주문. 우리 성전도 열두 기둥입니다. 그러면 나를, 나 몸을 지탱하는 기둥들, 나를 기둥하는 그 열두 기둥, 열두 지파. 내 몸을 만들기 위해서, 내 몸을 움직이기 위해서 우리는 뼈가 있고 또 오장이 있고 오장육부가 있고 거기에 또 이 머리가 있고 인식기관이 있고 모든 기관들이 있죠. 이런 모든 계통이 다 문을, 문이 있어요. 문. 우리 몸에는 세포가 있어서 각자 세포에서 그 혈관을 통해서 영양을 공급받죠. 그러면서 그 어떻게 보면 혈관이 다 통로죠, 통로. 그리고 세포가 문을 열면 거기에 우리 뭐죠, 영양을 공급하는 그 포도당을 공급 넣어주지 않습니까?
열두 문은 우리 몸의 모든 것을 움직이게 하는 통로의 통로. 그런데 한 몸이, 한 기둥이, 한 기둥에 있는 문이 닫히면 그 부분은 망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에 이기는 자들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둥이 된다는 것은 한 모퉁이에서 어떤 이 어떠한 일들을 살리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그리스도는 너, 너희는 그리스도는 우리의 머리시고 너희는 다 지체라잖아요. 에베소서 이 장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서 우리는 지어져 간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기둥을 세워지고 그런데 어떤 사람만 이기는 자들만 이기는 자. 하나님의 성전 에스겔서 삼십일 장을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일 장. 이 절에 인자야 너는 애굽의 왕, 애굽의 바로 왕과 그 무리에게 이르기를 내 큰 위엄을 누구에 비하랴. 볼지어다 앗수르 사람은, 앗수르 사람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늘은 숲의 그늘 같으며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레바논 백향목이 있느니라. 성전 기둥되는 솔로몬 성전의 기둥은 레바논에서, 레바논에서 그 공수해온 백향목입니다. 백향목, 백향목 나무는 향이 있어요. 물들은 그것을 기르며 깊은 물은 그것을 자라게 하며 강들이 그 심어진 곳을 둘러 흐르며 뚝의 물이 들의 모든 나무까지 미치매 그 나무가 물이 많으므로 키가 들의 모든 나무보다 크며 굵은 가지가 번성하며 가는 가지가 길게 뻗어나가고 또 공중의 모든 새가 그 큰 가지에 깃들며 깃들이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지 가는 가지 밑에 새끼를 낳으며 모든 큰 나라가 그늘 아래서 거주하리라. 그 뿌리가 큰 물가에 있으므로 그 나무가 크고 가지가 길어 모양이 아름다우매 하나님의 동산의 백향목이 능히 그를 가리우지 못하며 잣나무가 그 굵은 가지만 못하며 단풍나무가 그 가는 가지만 못하며 하나님의 동산의 어떤 나무도 그 아름다운 모양과 같지 못하도다. 그래서 레바논의 백향목이 있고 또 하나님의 동산에 백향목이 있어요. 다 기둥들이죠. 여기에서 레바논의 백향목, 이거 무엇입니까? 전형적으로 이 애굽의 바로왕, 또 앗수르의 사람들. 애굽은 그 당시에 풍요한, 눈에 보일 때 풍요의 도시, 먹거리가 풍부한 도시, 풍부한 나라가 애굽이잖아요. 그리고 앗수르는 지혜의 도시, 또 지식의 도시, 이런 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들이 자기들의 그 기둥돼 가지고 자기들이 그 지혜와 그 모든 걸 가지고 무엇을 합니까? 세상을 지배하잖아요. 그게 기둥이죠. 그런데 거기에 누가 하나님의 동산에 있는 백향목은 거기에 잼도 안 되고 거기에 비교가 안 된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동산에 기둥되어야 할 사람들이 어디에 지금 이 빌라델비아 형제 사랑하는 교회는 어디에 하나님의 동산에서 기둥되어야 할 이들이 지금 어디에 성공신화 레바논의 백향목으로 지금 쓰려고 하는 세상의 기둥이 되려고 하는 그런 것이 있을 때 너는 성공신화에서 나와 이제는 이긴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향목이 되라. 이걸 지금 알려주고 있는 말씀이잖아요. 말씀이잖아요. 이기는 자. 여러분, 성공신화와 또 이기는 자 누굽니까? 애굽과 야수, 야곱을 들을 수 있잖아요. 야곱. 애굽은 육의 사람이요, 야곱은 영의 사람이잖아요. 야곱은 첫째요, 애굽은 야사, 에서는 둘째잖아요. 에서는 들에서 짐승을 잡아서 모든 걸 잡아 집안을 다 책임지는, 그 주위에서 짐승 들짐승 잡아다가 또 집안을 책임지니까 얼마나 그 사람들, 집에 있는 형제들, 아버지들이, 아버지가 에서를 얼마나 추앙하고 따릅니까? 야곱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어떤 사람? 그는 늘 두려워서 도망다니는 자, 쫓겨가는 자, 그런 사람이었죠. 그러던 그가 도망다니다가 이제 그는 때가 되매 천사를 만나서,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 천사를 만나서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씨름을 하잖아요. 밤새도록 씨름하다가 누구에게? 천사에게 이겼잖아요.
그는 무엇을 이긴 겁니까? 그러고 나서 그는 에서를 안는 자가 되잖아요. 수용하는 자가 되잖아요. 즉 어떤 것을 에서의 욕망이고 에서가 가졌던 모든 것을 탐, 그것을 늘 사모하고, 둘째는 아무리 아무리 해도 첫째를 갈 수 없어요. 아무리 해도 결국은 이기니까 에서를 안아주는 사람, 그렇게 수용하는 자가 되었잖아요. 여기서 이길 때 너가 하나님 괴로워서 하나님과 이겼다 그러는데, 여기에 하나님은 어느 하나님이었습니까? 그동안에 내 욕망과 내 육신을 내 성공 신화로 의해서 철저하게 몸으로 쌓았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이기고 이제 성공 신화를 깨고 나는 하나님의 성전되어 기둥되어 하나님의 나라의 그 낮아짐 속에서 받쳐주는 디딤돌이 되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되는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전환되어니까 비로소 누구를 받쳐주냐면 에서를 결국은 안아서 그를 수용하는 자가 이기는 자잖아요. 우리는 성공신화는 뭐겠습니까? 너가 죽어야 내가 사는 게 성공신화예요. 성공신화. 백향목의 기둥되리라. 레바논의 백향목의 기둥되리라. 사람들이 우리를 지배할 때, 다스릴 때 돈으로 다스립니까? 지혜로 다스립니까? 결국은 이 기둥이라는 의미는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지혜죠, 지혜. 오늘 세상 사람들은 다 돈으로 지배하는 것보다 자기 머리로 나온 지혜, 호크마, 소피아. 철학자들, 다 말쟁이들은 그 철학이란 말은 소피아잖아요. 말쟁이들 지금 오늘도 수없는 말을 만들어서 그 지혜를 가지고, 사람들의 지혜를 가지고 세상을 지금 다스리고 있잖아요. 소크라테스가 이렇게 말했다. 누가 이렇게 말했다. 그 지혜를 쌓아가지고 세상을 지배한 기둥들 되잖아요. 그 지혜를 가지고, 그 지혜에 나, 지, 지혜를 가지고 나온 지식을 가지고 사람을 가리키잖아요. 가리켜서 사람들을 다스리려고 하고, 그래서 나라를 시스템을 만들어서 자기 나온 시스템에서 그 안에다 우리를 집어넣어가지고 우리를 종소, 종소로 만들고 경쟁을 만들어가지고 너는 죽어야 되고 나는 살아야 돼. 그게 성공신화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성공신화가 죽어야 돼요.
그 성공 신화는 누굴 죽이냐? 이천 년 전에 지혜의 산물이신 하나님의 나라의 창조를 이끌어가는 산물이신 그 역동이고 근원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은 사람의 지혜를 통해서 자신의 기둥의 그 권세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그 종교인들이었잖아요. 지금 형제 사랑하는 이 교회가 너희는 이제는 이기는 자가 되어라. 어디에서? 너희의 지혜가 아니고 하나님의 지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너는 이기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성전 되어 하나님의 백성들을 떠받치는 말씀으로 그들을 떠받쳐서 그들을 흔들지 않은 너는 기초가 되어라. 그게 하나님의 성전된 기둥들이죠. 열두 기둥들이죠. 그들을 살리는 일에 이 일들을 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망각했어요. 그걸 간단하게 뭐야 생각만 바뀌면 육신의 생각이 가버리면 그때는 그걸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이긴 자가 돼서 성전 기둥이 되어야 돼 불구하고 그걸 잊어버렸던 이 에서. 우리는 이제 이겨야 됩니다. 이겨야 돼요. 에서는 우리 다시 계시록 삼 장을 봅시다. 삼 장을 보면서 오 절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아, 아, 아니죠. 이거 아니죠. 흰 옷이죠. 이거 아니죠. 어디냐면 자, 음. 어디냐면 십이 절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에 기둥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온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이 그에 기록되리라. 하나님의 새 이름, 새 예루살렘. 갈라디아서에서 또 계시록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새 예루살렘, 교회들이잖아요. 교회들. 너희가 교회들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를 통하여서 그 교회들에게 생명의 씨앗을 줘서 살리는 그 일을 할 것이다. 신앙은 성공의 신화가 성공이 아니고 무엇이라는 것이에요? 예? 이긴 자가 되는 거잖아요. 야곱은 천사와 씨름을 했습니다. 천사와 씨름. 히브리서 이 장에서 천사는 하나님의 아들들을 부리는 영입니다. 영이에요. 오늘 천사, 내가 천사를 통해서 이겼다면, 내가 천사를 통해서 이겼다면 나는 이스라엘 되고, 만약 천사에게 졌다면 나는 지금 성공신화로 가는 겁니다. 천사는 오늘 천사는, 천사는 나를 다스려야 되는데, 나를, 천사는 나를 섬겨야 되는데, 내가 천사에게 져가지고 야 이렇게 하니까 저렇게 할까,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 다 천사잖아요. 그 말을 따라서 아 이렇게 하니까 세상 것이 잘 돼요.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응답 주었어. 이렇게 살자, 이렇게 살자. 우리도 하나 되자. 우리 이렇게 해서 우리 것을 굳건히 지키자. 이렇게 해서 거기에 모든 에너지를 다 쏟으면 나의 삶이 안 나와요. 그게 천사에게 뭐예요? 지는 거예요. 우리 그 천사를 이겨서 이겨서 우뚝 서 이스라엘 돼야 됩니다. 천사의 음성. 천사에게 우리는 지금 보편적으로 천사에 다 지고 있어요. 귀가 당나귀가 돼가지고 성공 신화가 나오면 강고를 하고 매스컴 뛰어서 우리는 거기에 우리 현혹돼 살잖아요. 이렇게 가르쳤더니 저렇게 배웠더니 되더라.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전 기둥 사는 것은 너 안에 그분이 계셔서 너와 함께 되는 그 말씀이 너를 지탱하는 그 기둥. 부리는 영. 우리는 이제는 그 부리는 영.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서 모든 피조물이, 모든 피조물이 탄식하면서 하나님의 아들들을 기다린다 하잖아요. 천사들은 다 뭡니까? 부리는 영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어서 모든 피조물들, 지금 종살이하고는 저들을 에게 우리가 기둥되게 하는 그러한 일들을 해야 되는데 성공신화로 가버리면 되겠냔 말이에요. 성공신화로. 어떻게 우리 교회가 성공하길 바랍니까? 우리가 지금 정리 좀 많이 해야 됩니다. 정리 많이 해야 돼요. 새 예루살렘과 그 기둥, 그것이 너에게 주리라 할 때 하나님의 성, 우리가 변화되어서 나온 자들 속에서 너희가 기둥되리라. 즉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또 생명의 생명의 분별을 할 것이다. 이런 것을 지금 알려주고 있잖아요. 자, 정리합시다. 형제 사랑하는 이 빌라델비아 교회, 너희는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지켜서 너가 가진 그 면류관을 빼앗기지 않고 계속 이기는 자가 되어라. 성공한 자로 가지 말고 그것에서 이긴 자가 되어라. 에서가 되지 말고 또 레바논의 백향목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향목 되어서 살아가라. 솔로몬은 자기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그 호크마 지혜를 가지고 온갖 이방 것들을 다 끌어들여서 솔로몬 성전을 짓고 성, 솔로몬 자기 집을 짓고 성전을 지었잖아요. 그게 오늘 성공신화의 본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성공신화의 끝은 어떻게 됐습니까? 나라 아들과 모두 갈라지면서 백성들은 육신적으로 잘 될지 모르지만 영적으로 죽어서 결국은 나라가 갈라지고 쪼개지고 수없는 피비린내가 나는 그 시대로 전락돼 버리는, 나라가 두 나라 쪼개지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저 솔로몬 성전을 보아라, 저 들의 백합을 보아라. 이 들의 백합화가 저 솔로몬 성전보다 낫다. 솔로몬 성전 성공 신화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없어요. 자람이 없어요. 그러나 들의 백합화는 기르지 않고 길쌈도 하지 않지만 누구의 지배받지 않지만 자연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빛을 통하여서 그는 생명으로 자라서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그 대매 속에서 피어나잖아요. 그게 이기는 자죠. 이기는 자죠. 우리 하나님의 지혜를 사모하는 자들 됩시다. 잠언서에서 너희는 이 지혜를 찾으라. 이 지혜는 생명나무라 하였지 않습니까? 이제 성공 신화를 벗어나서 내 자신의 욕망 덩어리를 태워버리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와 계속 나의 나됨으로 살아가는 이 아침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